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12월 12일 토요일, 늦잠을 자고 오전에 유튜브 잠깐 보는데 백두대간 그란폰도 대회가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인도어 대회가 지금 치러지고 있었는데 벌써 뭐 작년 올해 해서 2회째를 맞이했더라고요. 달리는 코스는 View and Mountain, 지금 보시다시피 34.1km에 획고는 792m. 대회 자체는 30km로 세팅되어 있더라고요. 아마 스타트 라인이 좀 다를 수도 있고 뭐 피니시 라인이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가장 굵직한 코스 에픽콤을 향해서 가는 구간은 동일하기 때문에 네, 대회는 이미 뭐 12월 초였던가요? 접수를 이미 다 했었더라고요. 90명씩 해서 두 타임해서 180명. 좀 정보를 좀 미리 좀 알았더라면 좀 힘들겠지만 접수령을 넘어보려고 노력을 좀 했을 텐데, 백두대간 그란폰도는 뭐 인도어나 아웃도어나 접수령 넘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아예 소식을 모르고 있다가 오늘 유튜브 보다 말고 어떤 알고리즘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 동영상 그 실시간으로 중계하는 것을 보게 돼가지고, 네, 아이고 저 코스 낯익은 코스인데 채팅글도 뭐 몇 자 끄적여 보기도 하고 끝나면은 좀 타봐야지 하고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에픽콤, 예, 뭐 지금 스타트 하면서 거의 절반 코스까지는 오르막 구간이라고 봐야 되는데, 에픽콤이 끝이 아니라 에픽콤 넘고 라디오 송전탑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뭐 남은 거리는 거의 다운힐로 구성되어 있는 코스인데, 어떻게 보면은 알프듀 즈위프트 이거보다도 가는 길은, 본격 uphill 가는 길은 낙타 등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좀 더 어렵지 않나. 고도 자체는 한 200m, 뭐 거의 한 200, 2, 30m 정도 차이가 납니다만, 예, 전체적인 거리도 좀 길고 또 본격 uphill 전에 나오는 이 낙타 구간, 낙타 등 코스가 네, 만만치가 않습니다. 보통 이벤트, 뭐 레이스 경주되면은 여기서 다리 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Up and down이 굉장히 빈번하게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나오는 곳은 이제 타이탄 글로브 콤 리버스 구간이 되겠고, 과거라고 하니까 너무 먼 시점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전에 이벤트 대회에서 이 코스를 타게 됐을 때 보통 이제 반대 방향에서 타이탄 글로브 콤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죠. 보통 이제 둘리 엄마를 한번 보고 라스베가스 지역 지난 다음에 이제 정글로 이제 들어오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타이탄 글로브 콤 구간을 향해서 올라오게 되는데, 거기도 뭐 마찬가지로 낙타등이 계속 이어지는 곳이죠.
오전 경기를 좀 보고선 점심을 좀 먹고 고복저수지를 한 바퀴 돌다 왔습니다. 오랜만에 야외 라이딩을 했는데 생각보다 춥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가는 길에 cadence 센서랑 스피드 센서가 뭔가 좀 이상이 있었나, 잡히기는 하는데 나오는 숫자가 좀 이상해서 수영장에서, 저수지 이제 수영장에서 정차를 한 다음에 센서를 좀 만지고선 다시 탔을 때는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을 했는데, 어영부영 타서 그랬는지 좀 아쉬워서 오늘 이제 치러진 백두대간 그란폰도 인도어 대회의 코스를 지금 이렇게 타게 됐습니다. 긴팔 저지를 입고 저는 이제 레인 자켓을 이렇게 입고선 나갔었는데 그 정도만 입어도 추위를 느끼지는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상의는 벗어놓고 레인 자켓만 입고 있다가 이제 더워서 이제 레인 자켓 마저 이제 벗어놓고 베란다 창문 열어놓고 지금 달리고 있는데 전혀 추위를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육중한 몸뚱아리를 이끌고 에픽콤을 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30분 넘게 걸릴 겁니다. 여기 올라가는 게 평균 경사도가 4% 정도 되고 길이가 약 한 9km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쉽지 않은 오르막 코스가 되겠습니다. 대회 경기 영상 잠깐 떠올려 보면 이런 uphill을 한 20km 중반대 이상으로 때려 밟더라고요. 확실히 괴수들의 능력치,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제 다리가 정말 쥐가 나는 것 같았었는데, 저는 지금 대회도 아니고 그냥 그 코스 한번 달려보는 데 의의를 두고선 좀 천천히 달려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 대회가 80분, 30km 기준 80분이 컷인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컷인 하시는 분들 경품 추첨도 하고 상품도 드리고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재수저면 내년 백두대간 그란폰도 출전권도 그냥 한 10명인가 쏜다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좋겠습니다. 당첨되시는 분들은. 여기도 또 up and down 구간이죠. 여기 이제 설산 이 지대 이제 에픽콤 끝이 슬슬 보인다라고 봐야 되겠죠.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에픽콤 피니시 라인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uphill이 끝난 것은 아니고요. 줄 게 없어서 보너스 climb라고 저렇게 나와 있는데, climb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오르막 굉장히 빡셉니다. 아마 난이도로, 그러니까 각도 퍼센테이지만 봤을 때는 여기 거의 두 손가락 안에 드는 곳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두 손가락도 아니라 거의 첫 번째가 아닐까 싶은데, 좌측에는 에픽콤에 대해서 좀 나오고 있죠. 제 기록도 좀 살짝 나왔었고요. 자, 여기 유일하게 이너로 놓고 타야 되는 곳입니다. 뭐 다른 거 제가 애지간하면 이너 잘 안 놓는데 여기는 풀 이너로 놓고 타던가 해야 되는 곳입니다. 뭐 17%까지도 뭐 나오고 그런 곳이기 때문에. 자, 라디오 송전탑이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오는데 벌써 저는 1시간이 걸렸습니다. 80분 컷인을 하려면은 지금 9km 정도를 더 달려야 되는데, 사실 뭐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충분히 80분 안에는 그 30km를 주파하지 않을까 감히 점쳐 봅니다. 자, 이제 다운힐이 시작되죠. 대신 이제 다운힐에서도 마냥 페달을 놓을 수가 없죠. 좀 세려 밟아 가면서 내려가야지. 안 그랬다가는 너무 넉넉히 있다가는 또 시간을 많이 허비하게 되겠죠. 자, 요러한 것 깔딱 uphill에서 인터벌을 좀 쳐줄 필요가 있겠고요. 제 로라는 어떤 반동, 뭐 무빙 그런 게 되지 않는 건데 <laughs> 그냥 저의 힘으로 자전거 프레임이 작살나던 스마트 로라가 작살이 나던 뭐 어쨌든 상관이 없기 때문에 뭐 그 정도까지 뭐 약한 제품들은 아니겠죠. 자, 요러한 uphill에서 또 한번 또 인터벌을 쳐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페달링이 떨어지면 아바타도 댄싱을 하거나 아니면은 본래의 본인의 파워보다 한 2배 이상 올라가면은 댄싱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더비 형님이 저를 사찰하고 있었네요. 아, 따봉 감사하고요. 아, 우리도 이거 방 만들어서 좀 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컴패니언즈로 이제 meetup 만들기 할 때 저는 이제 저의 팔로우를 찍어 놓고선 meetup을 만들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그냥 meetup 만들고 각각 이제 개별적으로 초대를 할 수 있는 것을 오늘 알아냈습니다. 우연찮게 알아내가지고, 아, 안 되겠습니다. 이거 평일 저녁 시간 아다리 잘 맞는 사람들 불러 모아서 좀 달리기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레이스를. 자, 보통 아까 이제 대회 영상 보니까 한 이쯤에서 피니시였던 것 같은데, 80분이라고 했을 때 30km 80분을 컷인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도 한 10분 정도는 아슬아슬하게 뭐 들어왔죠. 10분은 사실 뭐 실제 대회라면 보급하고 뭐하고 하면은 글쎄요, 아슬아슬한 시간대죠. 어쨌든 30km를 한 10분 정도는 여유 있게 들어온 모습입니다. 아, 대회 참가했다면 그래도 컷인은 했었을 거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남네요. 아, 좀 정보를 좀 미리 좀 알았다라면은 훨씬 좋았을 텐데.
자, 그러나 저는 이 맵 자체가 원래 끝나는 거리가 34km였나 35km였나, 네, 그래서 그 마일리지를 다 채우기 위해 또 쿨 다운을 하기 위해서 페달을 놓지 않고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근데 저 위에 누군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채팅을 이 얘기 저 얘기 하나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성가셔가지고 저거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설정으로 좀 없애야 되나? 자, 어쨌거나 백두대간 그란폰도 인도어 대회 직접 참여는 못했지만 그 코스 한번 달려보면서 대략 나는 어느 정도인가를 좀 가늠해 봤습니다. 컷오프 탈락은 안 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결론을 얻었고요. 뭐 그런 거 기분 좋죠. 뭐 어차피 제가 뭐 상위권에서 달리는 놈도 아니고. 그러고 보니 백두대간 그란폰도가 제가 입문하고 5개월 차였나요? 6개월 차였나요? 처음 뭣도 모르고 나간 대회였었는데, 아, 그 옥녀봉, 벌재 옥녀봉, 세상 천지. 그런데 처음 가봐가지고 아, 미친 줄 알았습니다. 자전거 타고 끌바 없이 올라가긴 했는데, 아, 생각납니다. 2018년도 그란폰도 대회, 그리고 다음 해에는 또 저희 친구들과 함께 달렸었던 2019년 백두대간 그란폰도 대회. 아, 올해도 했다면 아마 접수량 넘기 위해서 엄청나게 또 클릭짓을 했을 텐데 아쉽게 됐습니다. 내년에는 좀 뭐 참석을 할 수 있던 하지 못하던 어쨌든 좀 자전거 대회들이 많이 개최될 수 있게 좀 상황이 좀 많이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